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a Tanzania yetu, hakuna matata. 안녕하세요. 아프리카에서 중등과학 수업하기 세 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벌써 마지막 시간이에요. 저희 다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과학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저는 지구과학을 전공한 권희경입니다. 선생님들 소개 부탁해요.
물리 담당하고 있는 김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도 물리를 가르치고 있어요. 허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저희 경험을 바탕으로 현지 문화가 어우러지는 교육 현장 분위기를 중심으로 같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입고 있는 옷이 좀 특이한데요?
탄자니아에서 직접 천을 사다가 지은 옷이랍니다. 현지인들은 격식 있는 자리에 갈 때 주로 이렇게 직접 만든 옷을 입더라고요. 이 자리가 매우 중요한 자리여서 입어보았습니다.
이 옷도 탄자니아에서 허혜경 선생님이 지어주셨어요.
와, 선생님들 처음 학교 가셨을 때 인상은 어떠셨어요? 여기 저희 학교 교문 사진인데요. 우리나라 경우에는 교문 밖에서 교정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데 철문이 꾹 닫혀 있으니까 외부로부터 보호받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과연 이 뒤에 어떤 모습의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하면서 교장 선생님을 만나러 갔었죠.
처음에 학교 갔을 때 막상 교장 선생님께서 저희에 대한 정보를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교장실에서 공문을 종이더미에서 직접 찾아보시더라고요. 결국 공문을 못 찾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저희에게 일을 해도 된다고 하셔서 많이 놀랐어요.
네, 지금 생각하면 한국에서 온 저희들을 있는 그대로 봐주고 믿어주신 거니까 어찌 보면 시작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지 학교가 저희를 맞이할 준비가 100% 되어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우간다에서 근무했던 학교도 공문 처리할 때 다 종이로 했던 기억이 나요. 컴퓨터 기반으로 업무를 하고 있지 않은 환경이었어요.
남아공에서 근무한 학교는 근데 컴퓨터도 잘 썼고 아마 지역별로도 국가별로도 편차가 있었을 거예요.
맞아요. 특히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학교 내에서 교장실과 교장 선생님 비서실이 유일했어요. 그 비서 선생님만 유일하게 컴퓨터를 사용하셨고 모든 컴퓨터 작업을 그분이 다 하셨어요.
아, 국가마다 지역마다 다양한 환경이 주어지네요. 그럼 선생님들, 수업하는 교실은 어땠나요?
학급마다 교실마다 크기도 제각각이고 학생 수도 다 달랐어요. 가장 저학년 학생들은 학기 시작해도 중간에 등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연말이 되면 한 학급이 무려 100여 명의 학생이 모이게 되는 적이 있고요. 적은 반은 60명 정도로 다양했어요.
맞아요. 어떤 교실은 창문에 유리창도 없고 비 오는 날이면 슬레이트 지붕에 부딪히는 빗소리가 커서 수업 진행이 어렵기도 했어요. 전기도 없고 전등도 없다 보니까 컴컴했던 교실이 기억나네요.
우기가 되면 비가 엄청 쏟아지는데 갑자기 쏟아진 비 때문에 교실에 물이 차오르기도 했고요. 그 물을 퍼내려고 심지어 책걸상까지 모두 빼야 될 정도로 비가 많이 왔어요. 또 출근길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제가 출근을 못한 적도 있었답니다.
우간다에는 교실이 진짜 아예 없는 반도 하나 있었어요. 가장 낮은 학년 아이들이었는데 글쎄 망고나무 아래에서 수업을 들었어요. 칠판도 없고 정말 그 자연 그대로의 환경에서 수업을 했습니다.
그럼 말로만 하는 수업이었군요.
맞아요. 근데 칠판 없었지만 학생들이 그곳에서 집중하고 이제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이 인상 깊어서 아직도 기억에 나.
와, 너무 낭만적인데요.
네, 그러면 문화가 다른 학생들을 대하실 때 특별히 고려하신 부분도 있나요? 저는 아무래도 학생들의 생활과 연결이 지으면 효과적일 거라고 판단을 했어요. 저희랑 배경 문화가 다르니까 예시를 한국식으로 들면 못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현지에서 익숙한 것들로 예를 들려고 했어요. 뭐, 영양소나 물질의 종류를 설명한다고 하면 아이들에게 익숙한 음료나 음식을 언급한다든지요. 그랬더니 애들이, 우리 선생님이 우리 문화를 알고 있다고 느끼면서 더 관심 갖고 들어주더라고요.
아, 그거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 중요한 포인트네요. 학생들의 생활을 존중하고 관심을 가지기.
종교적 분위기도 빠뜨릴 수 없는데요. 체감적으로 무슬림 학생들과 기독교 학생이 각각 절반이었던 것 같아요. 각자의 문화를 존중하도록 주의했었어요.
아, 어떤 방식으로요? 혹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글쎄요. Ash Wednesday라고 해서 기독교 아이들이 수요일마다 근처 교회로 기도를 하러 가더라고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또 무슬림 학생들이 예배가 있기 때문에 또 어른들은 모두 흰 옷을 입고 출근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금요일만큼은 옷차림에 조금 신경 썼습니다. 남아공은 어땠나요?
다양한 문화라고 하면 저는 남아공 학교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우간다 학교에서는 제가 혼자 동양인이고 다 우간다 학생들, 우간다 선생님들이셔서 뭔가 제가 딱 외국인이라는 느낌이 났는데 남아공에서는 제가 있었던 학교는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colored라는 이제 인종도 있고 아시안도 있는데 아무쪼록 학교는 다양한 인종의 학생들이 다 같이 있으니까 확실히 제가 이방인이다 하는 느낌이 좀 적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쯤에서 저희 학교 학생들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무슬림 친구들과 기독교인 친구들이 같이 공차하면서 노는 모습이 나와요. 참 보기 좋겠죠? 아, 제가 최근에 기술과 창업에 관심 많은 저희 학생들한테 탄자니아 경험을 나눈 적이 있는데요. 적정 기술에 대해서 접근하기가 참 좋더라고요. 현장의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인 맥락을 생생하게 보고 그곳에 주어진 환경과 자원을 최대한 활용한다면 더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과학기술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적정 기술 너무 좋네요. 현장의 필요를 정말 잘 설명하실 수 있었겠어요. 저도 제가 우간다에 예전에 있었다고는 한국 학생들에게 말을 못했지만 우간다 학교의 모습을 딱 보여주고 과학 기술이 빈곤의 문제 같은 어떻게 우리가 당면한 이 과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과학으로 풀어볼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기도 했던 것 같아요.
네, 과학기술이 현실의 문제를 해결한 상황이라면, 제가 당시에 상당히 충격을 받은 일이 있었는데요. 수업을 하고 있었어요. 수업 도중에 갑자기 교장 선생님께서 들어오시더니 지금 학교 물탱크에 물이 다 떨어졌다고 학생들 지금 당장 근처 강에 가서 물을 떠와야 한다고 물통을 이렇게 쥐어주시면서 다 내보내시더라고요. 한국에서는 학생의 수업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당장 교내에 쓸 물이 없는 상황에서는 그런 원칙이 지켜질 수가 없는 것이죠.
안타까운 상황이었네요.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 제가 우물을 저렴한 돈으로 파주는 한국의 NGO가 있었는데 그 NGO를 알아보고 학교랑 연결하여서 결국에는 제가 이제 파견 생활 마치기 직전에 저희 학교 중앙에 우물을 선물하였습니다. 네, 저는 떠났지만 우물은 계속 남아서 현지 학생들이 편리하게 또 현지 선생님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정말 좋았죠. 지금도 제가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정말 대단한 일을 하셨어요. 참, 저는 교사 문화도 교육 분위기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나라에는 교원학습 공동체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수업 연구나 의견 교환을 많이 한다고 알고 있는데 혹시 현지에선 어떠셨나요?
교원학습 공동체 같은 형태는 막 아니었지만 우간다에서 제가 만난 분 중에 물리를 정말 잘했던 동료 선생님이 계셨어요. 뛰어난 전문성으로 이제 물리교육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그 선생님에게 제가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거의 10년이 지났지만 우간다에서 그리고 남아공에서 있었던 물리 선생님 두 분은 저 아직도 연락을 주고받고 지내요. 그래서 물리 선생님들은 국경을 뛰어넘어서 멋있는 분들이다, 이런 거를 알게 됐습니다.
네, 동료 교사끼리 정말 두루 친하게 지내면서 안부도 자주 물어봐주고 따뜻하게 대해줬던 그런 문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현지 선생님께서 한 번은 저희를 본인 집에 초대해 주셔서 선생님 아이들과도 같이 시간을 보내고 음식도 대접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집을 짓는 방식이라든지 가정 문화라든지 좀 더 가까이 접하면서 현지 학생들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던 것 같아요. 마음을 열고 경험해 보려는 자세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직 나눌 이야기는 많지만 시간이 거의 끝나가네요. 마지막으로 각자 소감과 이 사업에 관심 있는 선생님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마디씩 해주시면 어떨까요?
지금 고등학교에 있으면서 솔직히 힘든 순간도 많은데 제 우간다에서 수업 경험을 생각해보고 거기를 다시 생각하면 힘이 납니다. 작은 배움에도 기뻐하는 학생들 보면서 이제 교육의 본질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게 됐고 그런 순간들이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그런 보물 같은 시간을 저는 보냈던 것 같아요. 권희경 선생님 그리고 허혜경 선생님과 아프리카 한 하늘 아래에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꼭 기회가 있을 때 도전하시고 경험해 보시기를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김소 선생님이 교육의 본질을 말씀하셨는데 저에게는 이 사업이 교직을 시작한 용기를 준 것과 동시에 교육을 넘어서서 이런 보편적인 삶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는 시간을 선물해 주었어요. 한국과 전혀 다른 상황, 그 다음에 문화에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제가 찾은 삶의 본질은 오히려 삶은 다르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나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두려움을 느끼잖아요. 그래도 언제나 어디서나 삶은 동일하니 나의 모습으로 계속 나아갈 용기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할까요?
저는 탄자니아 학교 파견을 계기로 학생들의 문화와 생활을 존중하고 반영하는 수업을 하자라는 마음이 더 강해졌어요. 국가마다 차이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학교마다, 학년마다, 반마다, 나아가 학생 한 명 한 명마다 각자 색깔이 있잖아요. 문제마다 하나의 답을 정해두기보다는 각 사람이 꺼낼 수 있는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직은 쉽지 않지만, 네. 그럼 인사를 드려볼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교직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파견 경험을 바탕으로 좋은 영향력 보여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